안녕하세요. 다슬제이입니다. 감성 퀴즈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힌트. 세계에서 악명 높은 소설가이자 사디즘의 어원이 된 인물이죠. 사드후작은 바로 이것 중독자였다고 합니다. 두 번째 힌트. 우리나라에는 조선 말기 러시아 공관의 부인이 명성황후에게 각종 물건을 바치면서 이것도 함께 바친 것이 어, 시초라고 하네요. 세 번째 힌트. 영화 포레스트 검프에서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. 인생은 이 상자 안에 있는 것들과 같다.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맛이 틀려지듯이 우리 인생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결과도 달라질 수 있다. 마지막 힌트입니다. 동서양을 막론하고 이것은 남녀 간의 사랑의 증표로 여겨지고 또 서로 이것을 선물하며 마음을 전합니다. 이것은 무엇일까요? 네, 정답은 초콜릿이죠. 네, 정답 많이 맞추셨나요? 제가 초콜릿을 정말 정말 좋아해서 감성 퀴즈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초콜릿처럼 달콤한 사랑도 하시고 우울할 때 한 번씩 초콜릿 드시면서 모두 언제나 힘내시기 바랍니다. 이상 다슬제이였습니다.